영어 독해를 잘하려면 무조건 단어 많이 외우고 많이 읽고 해석해봐야 한다. 아마 여러분도 이 말을 수없이 듣고 그대로 따라왔을 겁니다. 열심히 단어를 외우고 문장을 해석할수록 영어가 늘 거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실제로는 열심히 공부해도 문장이 잘 해석이 안 되거나 해석은 했는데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지 않나요? 아무리 노력해도 독해 실력이 더 이상 늘지 않는 구간이 온다면 그건 여러분의 노력이 부족한 게 아니라 처음부터 방향이 잘못됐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영어 독해를 정말 쉽게 그리고 효율적으로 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두 문장 해석부터 해볼까요? 첫 번째 문장은 그들은 가지고 있었다 문제를 컴퓨터에. 두 번째 문장은 그들은 가지고 있었다 문제를 고쳤다 전문가에 의해. 첫 번째 문장은 바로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두 번째 문장은 특별히 어려운 단어도 없는데 해석도 어색하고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첫 번째 문장은 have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여서 해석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문장에서는 have를 다르게 해석해야 합니다. 혹시 사역동사라는 말 들어본 적 있나요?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문장 구조입니다. 두 번째 문장이 이 구조에 해당하는 문장입니다. 해석에서는 사역동사, 목적격 보어 같은 문법 용어는 몰라도 상관없으니까 간단하게 동사 A, B 구조라고 하겠습니다. 해석은 A가 B하게 하다란 의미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에서는 the problem이 A고 fixed가 B가 되겠죠. 해석을 해보면 그들은 문제가 해결되게 했다. 전문가에 의해서. 이제는 의미가 명확하게 파악이 되겠죠? 그런데 이런 문장의 해석을 설명해주면 많은 학생들이 그러면 have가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와 뭐뭐 하게 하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거를 어떻게 알아요? 라고 물어봅니다. 먼저 문장 구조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Have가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로 쓰일 때는 주어, 동사, 목적어 구조를 가지고 있고 뭐뭐 하게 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될 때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구조를 가진다는 걸 공부해 줍니다. 그리고 다양한 예문을 보면서 연습해 줍니다. 그런데 이런 문장을 처음부터 주어, 동사, 목적어 같은 걸 찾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 먼저 해석을 해보세요. 첫 번째, 그녀는 가지고 있었다. 그녀의 동생을 돕는다. 그녀를 숙제를. 두 번째, 그녀는 그녀의 동생이 그녀를 돕게 했다. 숙제를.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했을 때 어떤 문장이 자연스럽나요? 그렇죠. 두 번째 문장입니다. 문장 구조를 파악하라고 하면은 보어가 뭔지 목적어가 뭔지 잘 이해 못하는 학생들이 훨씬 많습니다. 문장에서 어떻게 해석이 자연스럽게 되는지 파악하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정확한 해석에 익숙해지면 문장 구조도 자연히 터득하게 될 겁니다. 문장 구조 공부가 되었다면 긴 문장 해석도 공부해 봐야겠죠. 이 문장 해석해 볼까요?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안 오시나요?
긴 문장을 해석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동사를 찾는 겁니다. 동사가 어디 있는지 보이시나요? cancel 아닙니다. 이 문장의 동사는 has disappointed입니다. 주어는 the decision이고 to부터 conditions까지가 주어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자, 동사 한번 찾아볼까요? located 아닙니다. 동사는 attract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동사 찾았나요? arise 아닙니다. 동사는 can lead입니다. 세 가지 문장의 공통점을 보면 주어와 동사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모든 긴 문장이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이렇게 주어와 동사가 많이 떨어져 있는 경우 해석을 더 많이 어려워합니다. 그러니 긴 문장을 해석할 때는 먼저 동사부터 찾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동사를 찾으면 주어와 동사의 의미만으로도 전체 내용의 이해가 훨씬 쉬워집니다. 첫 번째 문장은 결정이 실망시켰다. 두 번째 문장은 박물관이 끌어들인다. 세 번째 문장은 문제가 초래할 수 있다. 이렇게 기본 내용이 쉽게 파악이 됩니다. 이 뼈대에 나머지 설명을 붙여주면 되겠죠. 그럼 주어 동사를 찾았으니 문장 전체를 해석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앞에서부터 끊어서 해석하라고 하면 보통 이렇게 해석할 겁니다. 결정, 이벤트 취소했다. 왜냐하면 예상 못한 날씨 컨디션, 실망했다. 많은 참가자들이. 영어 문장을 끊어서 해석하라고 하면 보통 이렇게 단어 하나씩 그냥 나열하듯이 해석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니까 문장 해석은 되는데 이해가 안 된다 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그냥 작은 말 덩어리들의 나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의 주제를 가진 문장인데 내용들을 작은 덩어리로 쪼개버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해석할 때 이 각각의 덩어리들을 잘 이어주면서 해석을 해나가야 합니다. 결정, 행사를 취소한 결정이구나. 예상치 못한 기상 상황 때문이구나. 아, 그래서 많은 참여자가 실망했구나. 이렇게 의미를 잘 연결해줘야 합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긴 문장 해석할 때 내용이 잘 연결될 수 있게 많이 연습해 보세요. 영어 공부에서 단어 중요합니다. 단어의 기본 의미를 모르면 문장 해석은 아예 시작도 못할 겁니다. 그런데 단어만 많이 안다고 해서 해석 실력까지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문장의 구성에 따라 쓰임도 다르고 해석하는 방법에 따라서 의미를 제대로 전달할 수 있는지가 결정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문장 구조 파악, 동사 찾기, 의미 연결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물론 처음부터 해석이 잘 되기는 어렵습니다. 많은 시행착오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훈련이 쌓이면서 여러분의 실력이 향상될 겁니다. 영어 공부는 짧은 시간을 하더라도 매일 공부하는 게 좋다는 건 아시죠?
하루에 영어 지문 하나씩이라도 꾸준히 공부한다면 문장 구조가 파악이 되면서 해석이 쉬워지는 순간을 반드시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영어 공부에서 어려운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내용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하면서 막혔던 벽들 제가 다 뚫어드리겠습니다.